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기 나왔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따뜻했거든요. 지금 봄이 왔습니다. 봄이 오면 또 뭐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은 함안 장날이기 때문에 쉐리 기 가가지고 캐스팅을 여러 군데 해가지고 야무지게 먹거리들 쉐리 잡아가지고 요 구루마에다가 실어가지고 삐골밥상으로 맛있게 한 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한번 갖다 찍어야 돼. 끌고 가는 거 한번. 사람 온다. 아씨, 사람 잠깐 사람 한번 보내고 갈게요. 날씨 좋네. 사람이 한 명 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쭈똥. 초반이 항상 좀 부끄러워요. 초반이 사람들이 이제 동물원에 원숭이 구경하듯이 구경하니까. 나무 구경부터 갑시다. 여기 시장에서 좀 떨어진데 시장에 찾을 데가 없어가지고 한만에 사람이 없는데 시장에 사람이 지금 부글부글해. 자연에서 하면은 웬만하면 사람이 없고 저 혼자밖에 없는데 저기 경쟁 상대 한 분 계시는데요. 저희 구루마 경쟁 상대분인데요. 빨리 캐스팅을 누가 누가 먼저 하느냐 품절되기 전에 빨리 해야 되거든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지금. 알아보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 아니다, 가발 쓰면은 어제는 제가 가발 안 쓰고 편의점 갔는데도 누가 한 분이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와, 첫 번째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나무, 봄에 무슨 나무 나오는가 한번 구경 좀 할게. 지금 사람 많이 빠졌다. 지금 점심시간 딱 걸려가지고 사람 많이 없는 것 같아. 좋아. 구경 좀 해도 되지?
유튜브입니다.
예, 유튜브입니다. 보면 딱 유튜브 같지? <laughs> 와, 블루 엔젤 요런거. 와, 이런 거는 예쁘네. 예쁜 만큼 비쌉니다. 7만원이고. 종려나무. 아, 이 흔하게 보이는 이 풀떼기가 종려나무구나. 요거 체리. 근데 묘목이 생각보다 쌉니다. 체리 다 사가지고 마트 가서 사물락 해보이소. 엄청 비싼데 나무 한 개 순간하면 평생을 따먹고 사는 기라. 뭐야 이거는? 하모니가 뭐고? 하모니카가. 자두 남편 살구 마누라 해가지고 교잡이네, 교잡. <laughs> 잠깐만, 제 주위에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가까이 오기 부끄러운 것 같아. 저 돌아가지고 나무 구경을 안 하고 제 구경만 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천리향인가 그거 아닌가?
천리향 맞어.
이 꽃이 향이 천리를 간다 해서 천리향이거든요. 냄새 한번 맡아볼까?
아직 안 폈어.
안 핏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장으로 가봅시다. 방송하는 거 봤다고요, 뿌잉뿌잉님. 그러니까 아는 척을 했었어야지. 사진 한 방 받고 또 함안 슈퍼스타하고 같이 사진 찍고 이래야지. 아, 참. 이제 부끄러운 게 좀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사람이 적당히 있는 데 가서 몸풀기를 좀 해야 돼. 잘생겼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주 드물게 듣는 소리입니다. 좀 쉬다 갈까? 꽃봉오리가 살짝살짝 커지고 있네. 이러면은 조금 있다가 이제 벚꽃이 올해 벚꽃 축제가 빨리 하더라고요. 3월 20일부터인가. 와, 내 진짜 말 많네. 길 가면서 혼자 시골 끼고 앉아 있으면 사람들이 저 자식 뭐 하는 새끼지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찍어주이소.
예. 제가 누군지 모르시잖아요.
삐꾸TV.
예, 감사합니다. 예.
아까 저 나무에서부터 보고 있었는데.
아, 맞아요. 예.
상현아, 집에 일로 와봐.
안녕.
하나, 둘, 셋.
아따, 눈뽕이 엄청 오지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사인 받아야 되는데.
아, 사인 맞지? 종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laughs> 사인 어찌하는지 잘 몰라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봤습니까? 이런 사람입니다. 표정이 안 좋다니. 여기 이제 여기부터 사람 많다. 조졌다 이제. 이게 이제 함안시장 진입로인데 함안이 이렇게 차가 막히고 이런 적이 잘 없거든요. 명절 위에는. 오늘이 또 하필이면 날도 너무 좋고 일요일이 이래가지고 사람이 드글드글한다. 드글드글해. 할머니도 엄청 신기하게 쳐다보시는데 방금 할머니가 제 머리 보고 되게 부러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아, 저 미용실 어디서 볶았었고 괜찮네 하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계속 쳐다보는 거 제 머리가 부러워서 아마 쳐다봤을 겁니다. 할머니들의 우상이죠, 제가. 무슨 포도인지 안 정한, 아, 루비로. 이 루비로망이라는 포도가 진짜 귀족 포도입니다. 이게 진짜 한 송이 백화점 납품되는 거는 10만원 정도에 한 송이가 10만원. 왜 계속 빈둥거리고 <laughs> 시장 안쪽으로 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 막혀있는 거 보이지? 사람이 너무 많다. 아, 그리고 칼슘이 부족하신 분들은 요 칼슘나무 처음 들어본다. 고맙다. 잘 쓸 거고.
사진 좀 잘 찍어주시고 유튜브 좀 올려주시오. 여기 함안장에 장날나무
어디? 함안장지 장날, 예, 소개 한번 해주시고요.
구경농 박인호입니다. 나무철.
아, 나무 파시네.
예예, 나무합니다.
요 길때기 다 나무 파시네.
예, 저합니다. 예.
아, 나무 무조건 요런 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예, 이거 한 30년 했거든요.
아, 30년 했답니다.
나무장입니다. 예.
아, 찌기네. 알겠습니다. 예.
좀 잘 올리시죠.
예, 감사합니다. 미리 섭외 안 했어요. <laughs> 뭔 섭외입니까? 지금 부끄러워 죽겠는데.
신망도 있습니다. 예.
어?
유튜브 좀 올려갖고, 예, 광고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한 개 맛을 비워주고 광고를 해야 되니.
예, 맛 보여드리지. 하나 잡히소.
<laughs> 한 개 사먹을까? 지금 근데 이거 보면은 다른 거 못 먹을까 싶어서 그러지. 나중에 돌아보고 맞지? 그래가지고 배고프면 사먹읍시다. 와, 시장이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제가 함안 사람이지만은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저를 한번 쳐다보는 게 너무 부끄럽습니다 지금. 와, 감자 싸다. 마트보다 확실히 이런 재래시장이 싸요. 와, 고등어, 참치 머리 많어. <laughs> 잠깐만, 그런 거 하지 마라. 사람들 놀랜다.
유토리아 맨날 잘 맨날 봅니다.
아, 그래요?
마초 TV하고.
아, 마초에 감사합니다. 예. 마초보다 제 걸 좀 많이 봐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부끄럽다. 잠깐 좀 앉아서 좀 쉬다. 앉아서 쉬는 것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은데. 꽃게도 10마리 만원. 진짜 싸다. 와, 밑반찬들. 기름진 거 보이소. 육즙이 절절절 한다, 여기. 총각무. 결혼하신 분들은 못 먹는 무시죠. 총각무. 총각들만 먹어야 되는 총각무. 저거 한 개 사먹, 도나스 한 개 사먹읍시다. 3개 2,000원.
이게 부끄러운 것도 모르겠어. 그러려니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는데. 멍게 장사 잘 되네. 멍게 엄청 사람들 사네. 멍게도 못 가? 여러분들도.
아니, 방송 보고서 도넛 내가 가지고.
도너츠 준다 해서 두 개 다 두고.
아, 고맙습니다.
학생인 같은데.
아니요.
하는 사람이고.
네.
인사하고요. 안녕. 그래. 아빠 계정을 보고 있어. 지금 반가워. 오케이.
저희 사무실 와가지고 저 홍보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저 배달 대행업체
아, 대행업체를 뭐 홍보할 게 있어요, 그게?
좀 많이 좀 시켜 먹으라고.
아, 맛있게 먹으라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렇지. 보통 커피 한 잔 먹으라고 이렇게 막 하는데 그러신 분이 없네. 시대가 많이 바뀌노. <laughs> 와, 빈대떡 튀긴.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네. 와, 이 뭐고? 동태가 뭐 통으로 튀기지고 있네. 와, 인기 많은 것 같은데. 옷 없으신 분들 옷 좀 사드시고요. 예, 10,000원짜리입니다. 이거 단술 아이가? 예? 그게 그 말 아닙니까? 단술이 얼마지야? 5,000원? 단술 한 개. 예. 5,000원도 싸다. 이거 완전 수제 단술인데. 자, 오늘 첫 캐스팅 물품입니다. 이거 이제 여기다 넣을게요. 환수했습니다. 아, 한번 맛을 볼까?
장유짱구 5,000원 쑥떡 하나 사드시소 가서 사드려야 하는.
양식 단술이랑 틀려. 양식 아닙니다. 자연산 단술이에요. 어? 오, <laughs> 방금 뒤에서 호박씨 깔아다가 커피 사와서 다시 착하신 분입니다. 아, 배달하신 분 커피 사두고 왔습니다. <laughs> 무슨 일이고 이거는. 이래서 사람은 함부로 판단을 하면 안 돼. 함안에 배달 많이 시켜 드시기 바랍니다. 아, 좋다. 그 사진은 또 안 찍고. 니하고 사진 찍는 거는 싫다. 보통 보면은 아이고 그래 삐꾸님 하면서 그래 하면서 사진 찍고 사인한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전부 다 지금 방송 보고 있으니 반갑다 이라고 그냥 갚고. 강세이즈가 하다 욕 본다. 아따 사우나 기백이 있으시네. 안녕. 인사 안 받아주노. 뭡니까 이거?
이거 아까 안 드리고.
이거 진짜 아니지?
삐라다, 삐라다.
그렇지. 진짜면 큰일 났네. 와, 역시 인사하고 가야지. 인사하고 가야지. 와, 선글라스 자기는 명품 쓰면서 이거는 삐라다 준 누구라고 인사만 해줘.
훈훈입니다.
아, 훈우님. 저희 또 큰 손이시죠. 그냥 주고 가본다. 프라다 밀라노 밑에 조그맣게 짝퉁 돼 있네. 아, 짜발라네. 명품백 하나 캐스팅했습니다. 아, 그거 한 카트 따야 되는데 초반에 아까 했지만은 여기 시장에서 또 한 카트 끌고 가는 거.
이거 맹태전이지요? 이거 하나 주이소. 두 번째 캐스팅 물품 통맹태전 한 개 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유명합니다, 마산에서. 군침이 싹 도노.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벌써 맛있다 한번 해주이소.
벌써 맛있다.
<laughs> 우와, 근데 장난 아니다. 함안장날 무조건 이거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함안장날 온 겁니다. 조선시대부터 이어온 게 이게 대한민국이 조선시대까지는 아닙니까? <laughs> 오케이, 과장 광고를 해야지. 사장님, 이거 닭다리 한 개 서비스 주이소. 맞지? 봤습니까? 이게 흥정을 잘한다. 진상이라니, 이 시장의 참맛이지. 두 번째 캐스팅, 예, 통맹태전이랑 그리고 닭다리 서비스. 이 집이 조금 더 커 보이는데 아니다. 샀으면은 돌아보면 안 된다. 아까 멍게 좀 인기 많은 데 있었는데. 요, 아, 맞지? 아까 샀어야 됐다. 요 멍게 파는 데다. 아까 멍게 샀어야 된다. 멍게 다 팔렸다. <laughs> 저기가 되게 싱싱해 보이는데.
오늘 저녁 디저트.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녁 디저트.
와, 감사합니다.
삐꾸TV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선물 줬습니다, 구독자분이. 포켓 챙겨놔야 되겠지.
제방도 확인해 볼 거예요.
아, 예. <laughs> 또 사진 안 찍고 가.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린저씨 행님. 오뎅 사무라 맛있다. 공용주차장 가기 전에 행님, 공용주차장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어휴, 멍게 판다. 됐다. 핫지롱. 자, 세 번째 캐스팅. 싱싱해. 똑같네. 이거 뭡니까? 오이국. 10,000원. 소고기국 4인분까지 캐스팅 완료. 아이고, 우리 또 길 가다가 이번에 국가대표 감독 되셨대요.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오뎅 사가라니까.
오뎅 어디 오뎅 말한대?
내가 아까 내 10,000원 해준다 했는데 10만 원 그랬다. 환불 좀 해줘라.
잘못했어요.
어, 잘못했어.
지금 없어요, 현금이.
없어?
예.
다음에 주소.
예, 다음에 뭐 소주 한잔 살게, 형님. 예, 인사하고, 예, 황선홍 감독님. 근데 쿨하고 가시네, 그냥.
맞다. 황선홍 맞죠?
예, 황선홍 감독님. 똑같이, 맞아요. 딱 보고 어머니 아셨네. 맞지? 진짜 오해를 하셨어, 황선홍 감독. 그만큼 닮았어요. 함안장이 이렇게 유명합니다. 황선홍 감독님도 오시고. 아까 어머니 진짜 웃겼다. 진짜 내가 맞다 했잖아. 황선홍 감독님 맞다고. 이제 그분도 아닌 것 같은데, 처음에 이러다가. 제가 말을 보태니까. 맞습니다. 이러니까. 그거 봐, 맞다잖아. 이러면서. 자, 요렇게 함안장날에서 캐스팅한 거 요거 들고 이제 흉가로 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흉가로 바로 출동! 흉가에 도착했다. 자, 흉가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함안장날에서 캐스팅한 거 짜달시리 이제 꺼내가지고 맛있게 삐골밥상으로 한상 차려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먹기 싫어요. 같이 먹어요. Let's get it. 자, 먼저 잡는 와중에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요거 레드향, 간장도 주네. 나이스. 서비스로 주셨고요. 통맹태전입니다. 통맹태전. 근데 이 사이즈가 너무 큰데? 꼬랑지를 잡아가지고 아, 되겠다. 됐지예. 와, 이것만 해도 멋이 꽉 차네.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노. 선지국을 사고 싶었지만 선지국이 완판인 관계로 소고기국을 캐스팅했습니다. 국물 슈로로로로로로. 아직도 얼음이 있습니다. 살얼음 식혜. 이게 뭔데? 뭘 산지인지 모르겠어요. 아, 쌍추. 이건 뭐지? 아, 방금 <laughs> 소고기국 꺼내고 짜맨 거 다시 <laughs> 놔뒀다가 다시 들고 이거는 뭐지 하는 클래스. 지렸쥬? 통화 중에 전화 찾는 놈. 그게 사람이 그렇다니까요. 얼마나 인간적이십니까? 멍게. 이게 일종의 오늘의 메인 디시죠. 이게 멍게 비빔밥에 들어갈 야채 파밍을 부추랑 좀 달래랑 좀 뜯어와야 되겠어. 아, 멍게 비빔밥 맛있겠다. 벌써 바다 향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쪽파 고맙다잉. 너 몸뚱아리를 좀 희생하자잉. 반려부추인데 미안하다잉. 이것도 있네. 이건 진짜 자연산이다. 돌틈에 나있다. 부추 선나까리, 돌나물 이런 건 너무 좋지. 융통성 있게 비빔밥 하면 되니까 맞지. 날롱게, 헤헤, 좋지. 날롱게. 이거 민들레거든요. 하얀색 육즙 나오는 거 저거 보이지? 하얀색 사포닌입니다. 사포닌. 비빔밥에 쪽파를 넣는 게 맞나? 총총 썰어가지고 넣어야지 맞지? 좋아하지. 자, 요거 이거 먹는 거 아니잖아. 이걸 왜 넣어주노? 아, 먹는 게라고 해? 씹어볼까? 안에서 뭐가 삐직 나오긴 해. 약간 미선한 느낌이네. 미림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고추장 한 숟갈, 식초도 한 숟갈, 참기름 한 발, 그 다음에 설탕 대용으로 매실 액기스. 와, 향긋한 냄새 좋고요. 멍게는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상추 잘라 넣어주고 나머지 각종 파밍한 야채들까지도 잘라서 넣어줍니다. 멍게 쉐리마 통으로 만짜리 부주면 막 이렇게 푸짐합니다. 룰룰룰룰룰 초장, 수제 초장을. 와, 초장 좋다. 우주의 기운을 받아 깨 쫓기치고 깨깨깨깨깨깨깨깨깨. 일단은 장난 아닙니다. 엄청 지금 한 빨대예요. 지금 한 소끔 했습니다. 와, 비비는 와중에 바로 멍게 한 개. 아, 좋다. 싱싱하다. 참기름 가져와야 돼. 이 도저히 참기름 안 넣으면 안 돼. 참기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이렇습니다. 예. 자, 멍게를 한번 싹 떠가지고 찹찹찹. 우와, 차가우고 있고요. 아, 우와, 완전 꼬숩다. 꼬수바. 무슨 이런 맛이 다 있노. 와. 한 숟가락 더 먹고요. 일단은 완전 개꿀맛입니다. 안 쓴 거 봐. 그리고 요거 소고기국. 아, 아따 맛있다요. 요것도 통맹태전. 와, 이게 미친 듯이 맛있다 그건 아닙니다. 그냥 맹태전입니다. 살짝 매콤한데. 뚜께 보소, 뚜께. 찹찹찹. 맛있다. 맛있습니다. 아까 바로 갓 구워가지고 그거 먹으면 더 맛있을 건데 식어도 맛은 있는데 조금 식어서 아쉽습니다. 아까 왔을 때 미지근했는데 조금 더 식었네. 그냥 먹어도 간이 돼 있어. 근데 간장을 찍으면 더 감질맛이. 그리고 서비스 치킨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서비스가 더 맛있는 거 아이가? 맛있다. 아, 이거 뭔가 모르게 후라이드 치킨하고 좀 틀린데 간이 억수 잘 됐어. 야가. 오늘 점심도 삼각김밥 한 개 먹어가지고 원래 배가 많이 고프면 많이 안 들었는데 이게 다 무지겠나? 이거 밥 한 개만 할 걸 그랬나? 밥 왜? 야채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비빔밥인데 멍게를 한 개 먹을 때마다 멍게의 비릿한 바다 향이 입안에서 싹 퍼지니까 이 감칠맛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향긋한 비빔밥. 그리고 요 소고기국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푹 끼린 것 같아. 이게 콩나물을 먹으면은 부드럽게 잘 씹히거든요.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이 진짜 좋아할 맛입니다. 그냥 이거 멍게 안 넣으면 그냥 일반 비빔밥인데 약간 달달해. 매실청 들어가가지고. 삐돌이 왔다. 자자자자자, 마, 야, 요로 와, 요로 와. 야, 임마, 야, 삐돌이, 고양이 뭐, 야, 고양이는 안 와. 고양이한테 무시당했다. <clears throat> 이제 거시기의 시간이 돌아오는데. 아, 잘 묵다. 오랜만에 또 밖으로 쉐리 끼 나가가지고 함안 장날 5일장이라 해가지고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시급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식물들 구경하고
밥사 2,000원이 사정리 마무리하느라 귀팅만 했는데 식사 맛나게 하셨나요?
만나게 했습니다. 오프닝하고 엔딩은 원테이크를 좋아해서 후원 같은 거는 좀 이따가 하시고요. 아, 잘 묵다. 또 오랜만에 밖으로 쉐리 기 나가가지고 5일장이 함안 장날인데 함안 장날에 가가지고 여러가지 다양한 먹거리, 볼거리
삐꾸는 원테이크 좋아하고 나는 스테이크 좋아하고.
전 템플스테이를 좋아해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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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자, 그 뭐 그렇게 안해, 안해, 안해.
아이고.
자, 뿅! 됐다, 됐다. 삼행시 안 해도 된다. 좋았다, 각 좋았다. 씨.
가자, 뭐든 가져와.
아, 좀 집에 좀 하자. 자, 사행시 짓고 그러면 하면서 올리면 내가 힘들어져요. 사행시 짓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만 장날 가지고 사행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 봐주이소. 안, 안아끼다. 돌았나. 장, 장난하나 이기. 날,
어이없네 키읔키읔.
날로 묶기?